디지털 보안 피케이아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예, 또 제가 오랜만에 또 등장하게 되었네요. 그동안은 다른 기술사님들이 많이 찍어주셔갖고 또 오랜만에 등장하게 되었습니다. PKI, Public Key Infrastructure인데 인증기관에서 공개키와 개인키를 포함하는 인증서를 발급받아서 네트워크상에서 안전하게 비밀 통신을 가능하게 하는 기반 구조입니다. 공신력 있는 제삼 인증기관을 사용하기 때문에 어, 거래정보에 대한 무결성, 기밀성, 부인 방지 기능을 담당하는 공개키 기반의 인프라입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이제 공개, 뭐 공인인증서, 공동인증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피케이아이를 주로 사용을 했지만 이제 액티브엑스 때문에 부정적인 인식이 있었단 말이죠. 근데 최근에는 액티브엑스가 걷어내지면서 여전히 피케이아이는 많이 사용되고 있는 신뢰할 수 있는 기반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피케이아이의 구조를 보시면은 사용자가 인증서를 알에이에 신청한다고 나옵니다. 알에이란 거는 등록기관인데 우리가 흔히 사용하는 그 기관 같은 거 보면은 은행, 그러니까 뭐 신한은행, 국민은행 이런 데서 공동인증서, 공인인증서를 발급받으려 그러면은 은행은 발급기관이 아닙니다. 그 인증서를 등록하는 기관에 불과하죠. 실제 발급기관은 씨에이예요. 인증기관이 씨에이에서 공개키, 개인키쌍을 발급을 하면은 그거를 은행별로, 금융기관별로 등록하는 형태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하나의 인증서를 발급하고 나면은 뭐 신한은행에서 발급을 했다 그러면은 국민은행 가면은 등록하고 쓰라 그러지 재발급을 하라 그러진 않거든요. 네, 그게 이제 CA RA 역할이고요. 밑에 보시면 이제 그 씨알엘이라고 나오는데 여러분들 공동인증서 로그인할 때 보면은 어, 인증서가 뭐 며칠까지입니다. 또는 뭐 만료됐어요. 폐기됐어요. 나온 그 리스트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게 씨알엘이고 그걸 검증하는 프로토콜이 밑에 보시는 오씨에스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동인증서 발급 요청을 하면 등록기관이 CA 요청을 해서 거기서 공개키, 개인키 발급이 되고 공개키는 CA 안에, 개인키는 우리 피씨 또는 유에스비 같은 저장 매체 속에 저장이 돼서 안전하게 이제 내 정보, 내 데이터들을 암호통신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게 되는 거죠. PKI 구성요소 보시면 CA, RA, 그 다음에 repository, 디렉토리, 사용자 이렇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씨에이는 인증서의 등록, 발급, 조회를 관리 총괄하는 어, 씨알엘을 생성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등록 대행 기관은 아까 말씀드렸던 금융기관, 인증에 대한 등록 대행 기관이 되는 거겠죠. Repository는 인증서나 폐기 목록 같은 걸 보관하게 되는 거고, 디렉토리는 주로 엘답, 신원 인증하는 그 디렉토리죠. 이 디렉토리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PKI 검증 방식을 보시면은 씨알엘은 인증서에 대한 폐기 목록을 가지고 있는데 씨에이가 폐기된 인증서 정보를 가지고 있는 CRL 리스트를 통해서 인증서의 유효성이 최신 상태인지 확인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고요. 오씨에스피는 이제 실시간으로 인증서의 유효성을 검증할 수 있는 프로토콜입니다. 그래서 어, CRL 대신하거나 보조한 용도로 활용을 하고요. 인증서가 뭐 만료가 됐다거나 아니면은 신뢰할 수 없는 기관에서 어, 발급한 인증서다. 그러면은 우리는 사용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 걸 확인해 주는 애가 오씨에스피라고 보시면 되고요. 에스씨브이피는 인증서의 유효성 여부 또는 특정 인증서까지의 인증서 체인을 제공하는 역할을 에스씨브이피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검증 방식을 통해서 이 인증서, 이 인증기관이 신뢰할 수 있는 것인지 판단하는 역할로 이 세 개의 검증 방식을 활용하게 되는 거죠. 피케이를 이용한 상호 인증, 서버는 서버에서 클라이언트로 서버의 공개키와 공개키에 대한 CA, 그러니까 그 발급 기관의 전자서명을 전송을 합니다. 전자서명 안에는 씨에이의 개인키로 암호화된 서명이 들어있는 거고, 이게 인증서 안에 공개키랑 씨에이의 전자서명이 같이 전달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걸 받은 클라이언트 쪽에서는 공개키를 다시 해시를 돌려보고 그 다음에 씨에이의 그 전자서명을 씨에이가 동봉한 공개키를 통해서 풀어보는 겁니다. 그러면은 공개키를 해시를 돌린 엠디와 어, 씨에이의 전자서명을 공개키로 복호한 그 값이 똑같다. 그러면은 아, 이 상태, 이 인증서와 이 기관은 신뢰할 수 있겠구나. 만약에 복호화를 했는데 어, 엠디, 메시지 다이제스트가 다르다. 그럼 뭔가 위변조가 일어났던 거잖아요. 그러면은 아, 요거는 신뢰할 수 없으니까 재전송 요청을 하거나 아니면은 다른 방법으로 안전하게 통신할 수 있는 수단을 찾게 되는 거겠죠. 이런 PKI 구조는 뒤에 설명할 뭐 전자봉투, 전자서명, 다양한 전자상거래, 본인에 대한 확인, 인증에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PKI 자체가 출제가 될 가능성도 있긴 하지만 요 기반 구조를 잘 이해하고 계셔야지 요걸 통해서 많은 보안, 또 보안에 대한 응용 문제, 활용 문제들을 작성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피케이아이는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